지난해 충북 지역은 출생아 수가 팔천 명을 넘어서며 전국 일 위의 증가율을 기록했습니다.
도는 이 같은 상승세를 바탕으로 올해 출산과 돌봄, 양육 정책을 더욱 확대합니다. 보도에 정현아 기잡니다.
지난해 충북지역 출생아 수는 팔천 명을 돌파했습니다. 지난 이천이십이 년부터 이천이십사 년까지 도내 출생아는 칠천 명대를 보이다 이천이십오 년 팔천삼백삼십육 명을 기록했습니다. 지난해 출생 등록을 이천이십사 년과 비교하면 전국적으로 만 오천구백팔 명, 충북은 육백구십칠 명 증가했고 증감률은 충북이 구 점 일 퍼센트로 전국에서 가장 높았습니다. 도는 이 같은 결과는 그동안 결혼과 임신, 출산과 돌봄, 양육 전반에 걸친 정책 추진의 효과로 분석하고 있습니다.
충북은 지난해 출생아 수 증가율 전국 일 위 구 점 일 퍼센트 그리고 민선 팔 기 들어 처음으로 출생아 수 팔천 명을 돌파했습니다. 이 수치는 우연이 아닙니다. 그동안 충북이 전국 최초, 전국 최고 수준의 저출생 대응 정책을 선제적으로 추진한 결과입니다.
앞으로 도는 이 같은 긍정적 흐름을 확고한 반등 구조로 이어가기 위해 출산, 돌봄, 양육에 대한 안심 삼 종 패키지를 추진합니다. 임신을 준비하는 단계부터 출산에 이르기까지 들어가는 비용의 부담을 더욱 낮춥니다. 난임부부 시술비 지원은 체외수정과 인공수정뿐 아니라 비급여 항목인 배아 동결비, 냉동 난자 해동비까지 새롭게 지원합니다. 또 의료 접근성이 낮은 군지역 임산부를 위한 교통비 지원은 기존 실비 정산 방식에서 일 회당 오만 원 정액 지급으로 전환합니다. 아동수당 지급 대상은 기존 팔 세 미만에서 구 세 미만까지 확대하며 지급액도 월 십만 원에서 지역 여건을 반영해 최대 십이만 원까지 인상합니다. 아이돌봄 지원 사업 대상은 소득 기준을 중위소득 이백 퍼센트 이하에서 이백오십 퍼센트 이하로 상향하며 공동 육아나눔터는 인구 감소 지역과 인구 이십만 명 미만 지역을 중심으로 확대합니다. 제천과 진천, 단양 등 다섯 곳의 야간 주말 운영을 늘리고 어린이집 급식 간식비 지원 단가도 인상합니다. 다태아와 다자녀 가정 지원 기준은 완화합니다. 다태아 출산가정 조제분유 지원의 소득 기준을 없애고 만 십이 개월 이하 모든 다태아 영아에게 월 최대 십만 원의 분유 구입비를 지원합니다. 기존 인구 감소 지역에 한정됐던 내자녀 가정 지원은 도내 모든 지역으로 확대합니다. 내자녀 가구에는 가구당 연 백만 원, 다섯 자녀 이상 가구에는 자녀 일 인당 연 백만 원, 최대 오백만 원을 지원합니다.
우선 다태아 출산 가정에 대한 조제 분유 지원 대폭 확대합니다. 소득 기준을 전면 폐지해서 만 십이 개월 이하 모든 다태아 출산 가정이 안심하고 양육을 시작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
또한 내자녀 가정 지원을 도내 전역으로 확대합니다. 그동안 인구 감소 지역에 한정됐던 지원을 십일 개 시군 모두 내자녀 가정으로 넓혀 아이 수가 늘어날수록 커지는 양육 부담을 덜어드리겠습니다.
충북도는 다양한 정책 확대를 통해 출생아 수 만 명 실현을 목표하고 있습니다. 씨씨에스 뉴스 정현아입니다.